안녕하세요. 파랑새 티비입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거는 어, 덩굴식물이, 덩굴나무입니다. 어, 얘는 지금 음, 야산에는 보기 힘들고요. 좀 산 깊은 데서 많이 자라는데 어, 지리산에서 제가 본 적이 있어요. 예, 한국의 바나나라고 불리우는 으름 덩굴입니다. 얘는 그 지금 보시면 벌써 이 꽃이 이렇게 꽃봉오리가 이렇게 올라왔네요. 예, 얘는 이제 보면은 그 구월이나 시월 정도에 그 열매가 이제 달리는데요. 어, 주먹보다 좀 작아요. 어, 생긴 모양은 바나나처럼 생겼는데 작습니다. 그리고 씨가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갖고 그 씨는 그 좀 커갖고 색깔은 검정색인데 어, 먹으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그 맛, 맛이 없고요. 어, 그 가즙을 이제 씨에 붙어있는 가즙을 먹는데 그게 단맛이 당도가 높지가 않아요. 그래서 뭐 바나나처럼 먹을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먹을 것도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어, 이 이파리는 지금 음, 나물로 무쳐 먹어도 맛있다고 합니다. 저는 무쳐 먹은 적은 없는데, 어, 이 줄기, 지금 줄기 보이시죠? 줄기는 어, 뼈, 관절, 디스크, 여성 질환의 약재로 쓴다고 합니다. 어, 으름덩굴의 효능은 어, 동의보감에는 소장을 잘 통하, 통하게 하고 오줌을 잘 나오게 하며 물에 달여서 먹는다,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래서 이게 방광염이나 요도염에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으름덩굴로 차를 먹는 방법은 물 이백 씨씨에 으름덩굴 줄기 십에서 십오 그램을 넣고 중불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끓여서 어, 먹으면 됩니다. 으름 열매, 열매의 효능은 어, 예, 우리 국산 코리안 바나나라고도 부르는데요. 어, 저는 지리산에 있을 때 많이 봤어요. 그리고 실제로 따서 먹어보기도 했고 그랬는데요. 어, 항염작용이 뛰어난 약재입니다. 음.
추석 뒤에 익으면은 따서 어, 먹, 그냥 먹기도 하고요. 어, 얘가 바나나하고 달리 어, 열맹이, 열매 속에는 그 씨앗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바나나는 보면은 씨가 태아, 태아가 돼서 어, 거의 보이지 않는데 얘는 검정색 씨앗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 씨앗은 먹을 수가 없어요. 썩 쓰기 때문에 저도 먹은 적은 없습니다. 예전에 제가 그 시골에 살 때는 담장에도 이 으름덩굴을 심, 음, 심어 놔갖고 본 기억이 나요. 근데 이제 지금은 거의 보-, 없, 없다고 볼 수가 있죠. 거의 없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요 저희 뒷산에는 이 으름덩굴이 간혹 가다가 이렇게 보입니다. 산에 그 등산 가시면은 어, 이 잎사귀 모양이 제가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덩굴 식물이면서 잎사귀가 어, 잠깐만요. 어, 이게 찍기 힘드네. 이렇게 둘, 넷, 여섯 개, 갈래로 여섯 개가 이렇게 나 있어요. 어. 그리고 꽃 모양은 이런 식으로 어, 색깔이 지금 약간 녹색 비슷하죠. 요 꽃 모양이 이렇게, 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으름덩굴 그 새순 있게 나와, 나오고 있네요. 예. 산에 가시면은 무심코 지나치시겠지만은 한 번씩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아, 이게 으름덩굴이구나 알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 이상 파랑새 티비였습니다. 네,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은 아, 으름덩굴이 지금 나무를 다 올라탔어요. 이거 보니까 엄청나네요. 지금 싹이, 으름덩굴 싹이 났는데 나무 하나를 다 뒤덮어 버렸습니다. 아, 칡덩굴이 보통 이렇게 나무를 덮어버리면은 그, 그 나무가 고사가 돼요. 햇볕을 못 받았기 때문에 고사가 되는데 지금 이 으름덩굴도 지금 그와 같은 형태네요. 이 나무는 벌써 고사가 된 것 같아요. 으름덩굴이 벌써 이 나무 싹이 나기 전에 벌써 싹이 나갖고 파랗게 덮어버렸습니다. 아주. 야, 이러고 보니까 칡덩굴만 이렇게 나무를 고사시키는 게 아니라 으름덩굴도 이게 나무를 완전히 다 고사시키네요. 올라타갖고. 야, 이게 자연의 한 현상이네요.